야, 근데 너네 내가 이거 더빙하면은 꺼지라 그럴 거 아니야. 뭐 몰입 안 된다고. 봐봐, 더빙하지 마라 씹개야 뒤지겠어.
야, 이 새끼야. 더빙
야, 차! 야, 차!
트랜스포머는 영화에서 나온 거는 극히 일부와 각본한 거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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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! 아프겠다! 그만 때려, 내 친구야!
만화를 봐봐. 이것도 존나 쩔기네.
안 돼! 일어나! 야! 이거나 먹어라! 얍차! 도와줄게! 뿅! 뿅! 뿅!
안 닥치냐 씨개새끼야.
<laughs> 이걸 합쳐서 써보자!
내가 오늘 산나비 엔딩을 봤거든.
야! 으악! 아이, 아파!
산나비 게 다행이더라.
<laughs>
시발년아 안 닥치냐?
야, 근데 나 잘하지. <laughs> 나 잘하지 않냐? 어? 휙! 야차! 야차! 휙! 휙! 하나! 으악! 아파! 하지마! 아, 꼬집지 마! 아프다고! 아이씨, 하지 말라 그랬잖아! <laughs> 아, 씨발, 존나 힘드네.
아가리.
구구구랑 이것저것 더 보내야 되는데.
미안하지만 나 현상금 사, 평범한 현상금 사냥꾼이야. 이 세상이 어떻게 되든 알 바 아니야. 난 단지 당신한테 빚을 갚으러 왔을 뿐이야.
시범년이 뭐라는 거냐 지금.
협박이라고 생각하나? 정말로 한다? 마음대로.
씨발년아! 아가리!
뻥! 구가가가가가! 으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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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! 아, 담배나 펴야겠다.
안케랜드 연도측 라바 말딸 개시빨피 나왔던 거 뭐 한번 보긴 것 같다.
아, 라이터가 없네? 에, 못 피겠다.
교황티비 시창티비가 미래다. 근데 시발놈의 안케 더빙은 왜 자꾸 나오냐?
<laughs>
아가리 알아 했다.